아, 내과 전문의 안영용 원장님 모셨는데요.
예.
술하고 간도 많이 관련이 되죠, 아무래도.
예, 그렇습니다.
네.
그 술을 마시면 대부분 간에서 그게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적은 양을 먹으면 쉽게 분해가 잘 되지만 많은 양을 먹으면 간에 손상을 주게 됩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많은 양의 술을 먹었을 때에는 간에 손상을 주게 되어 알코올성 지방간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아, 지방간이요.
예, 예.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병원 갔더니 저보고 지방간이 조금 있다고 하던데, 지방간이 도대체 뭐죠, 선생님?
예. 지방간은 보통 간은 보통 오 퍼센트 정도가 지방을 펌-, 지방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예, 예.
오 퍼센트 정도요.
근데 이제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경우가 있는데 알코올에 의해서 초래된 거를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하고 알코올에 의해서 초래, 초래되지 않는 게 비알코올성 지방간입니다.
네, 네.
그래서 그 둘을 음, 구분하는 거는 그냥 습관에서 음주 습관이 많은 분들은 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할 수 있고 그 외 비만이라든지 그런 분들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저는 이제 술을 먹으면, 혜진 씨, 우리가 그 고기 구워 먹지 않습니까?
네.
고기 구워 먹고 나면 한국 사람들은 아주머니 밥 주세요 이러잖아요. 고기 구워 먹고 나면은 이제 거기다가 우리 철판에다 고기 밥 막 비벼 먹잖아요.
네.
혜진 씨도 그렇게 드시나요?
네, 저도 매우 이렇게 삼겹살도 좋아하고 밥 비벼서 너무 좋아해가지고.
아, 아, 삼겹살 안 드실 것 같은데. <laughs> 근데 이제 저는 문제가, 저는 거기다가 술을 먹으면 꼭 또 면을 먹어요. 이 면을 항상 또 먹어야 되는데, 밥도 좋아하죠.
아,
면도 좋아하죠. 그래서 이렇게 그 탄수화물을 좋아하니까 탄수화물을 많이 먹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비알코올성 지방간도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그런, 그런가요?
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면은 그런 지방간을 우리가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좀 있을까요?
예. 지방간은 보통 대부분 자각 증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이 지속돼서 만약에 본인들이 뭐 피로감이라든지 황달 증상이 왔을 때 병원을 찾아오게 되는데 그때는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습니다.
음.
아,
그래서 뭐 아까 말한 것처럼 비만이, 비만이신 분이나 또는 지속적으로 알코올을 섭취하는 분들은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간 기능 검사나 간 초음파 검사를 해봐야 됩니다.
아, 몇 살 때부터 보통 그거 하면 좋을까요? 검사는?
요즘 뭐 특별하게 나이, 나이를 정해놓고 정한 건 없습니다. 가족력이, 간질환들의 가족력이 있다고 하면 한 삼십 살 이전이라도 충분히 일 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야 되고, 또한 아까 말하, 말씀드린 것처럼 술을 지속적으로 드신 분들은 뭐 어렸을 때라도 조금 더 자주 해봐야 되죠.
이렇게 술을 드실 때 얼굴이 갑자기 빨개지거나 하는 증상은 뭐 어떻게 간이 안 좋아서 그런 건가요?
네. 술을 먹, 먹었을 때 얼굴이 빨개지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우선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적기 때문입니다. 그, 그 만약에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가 적은 사람들은 술을 적-, 조금만 먹어도 얼굴이 쉽게 빨개지고, 술을 마-, 그 분해하는 효소가 정상인 분들은 술을 많이 먹어도 얼굴이, 얼굴색이 변하지가 않습니다.
타고나는 거다 이런, 이런 말씀이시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원장님 어느 쪽이세요?
저는 <laughs> 빨개지는 편입니다.
아,
아, 저 원장님, 제 친구들이 술을 좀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네.
한 친구는 한 번 먹을 때 독주로 폭주를 하는 친구가 있는데 한 번 먹으면 한 일주일 정도를 쉬어줍니다.
음. 음.
근데 다른 친구는 거의 한두 잔씩 먹는데 거의 반주로 매일 먹는 친구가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러면 조금씩 조금씩 자주 먹는 친구하고 한 번에 독주를 폭주하고 며칠간 쉬어주는 친구하고 어느 게 더 안 좋은 술 습관이에요?
음. 예. 예. 우리가 생각할 때 조금이라도 계속적으로 먹는 게 훨씬 더 좋은 습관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 폭주를 먹고 나서 최소한 일주일 이상의 금주 시간을 갖는 게 간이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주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음주 습관입니다.
오늘 레크레이션 동호회 이정호 회장님 나오셨는데 약술 자주 하시나요?
예. 좀 많이 합니다. 많이 하고요.
네.
어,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요. 저는 아침에 술을 많이 먹고 나면은 술은 술로 풀어야 된다고 다음날 왜 해장술을 하시잖아요.
음.
어, 그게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그럼 해장술을 하면은 진짜 그게 숙취 해소에 진짜 도움이 되는지 <laughs> 그것도 하나 궁금하거든요.
네. 네. 해장술은 절대 안 되죠. 해장술은 말 그대로 간에 이중, 삼중으로 더 위험성을 주는 겁니다.
음.
그래서 만약 해장술을 먹고 뭐 상태가 좋아졌다고 느껴지는 거는 술이 주는 알딸딸한 느낌 때문에 본인이 어, 괜찮아졌네? 그래서 숙취의 느낌이 사라지는 겁니다.
여성병원 손성경 원장님 같은 경우는 산부인과 의사시잖아요.
예, 예, 예.
업무적 스트레스가 상당하지 않으신가요?
예, 특히 예, 저희들은 또 그 외과 의사다 보니까 또 수술할 때 좀 출혈 같은 것도 많은 경우도 있고 또 수술 후, 후에도 또 좀 조심해서 환자분들을 좀 지켜봐야 되는 어떤 스트레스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금요일 날 오후라는 거의 그 음주 회식을 하는 그런 편입니다.
분만을 하시니까. 네. 네. 아,
어, 그러면은 어, 특히 요즘에 특히 그 신년회다 해서 또 많은 또 모임이 있는데요.
음.
이렇게 좀 음주 자리가 많은 경우에 어떤 그런 건강검진 언제쯤 얼마 간격으로 이렇게 하는 것이 좋은지 좀 궁금합니다.
네. 아. 건전한 음주 습관을 갖거나 또는 자기 몸에서 특별한 문제가 없을 때는 매 이 년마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간질환의 가족력이 있거나 또는 본인이 지속적으로 음주 습관을 가진다면 최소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검진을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군요.
네.